자, 먼저 송도역, 저 밑에가 송도역입니다. 저 밑에가 송도역이에요. 자, 송도역은 자, 인천대 입구역인데 경제자유구역으로 잠재력이 높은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송도 아시죠? 네, 송도 가보시게 되면 그야말로 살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바다도 가깝고, 뭐 제가 직접 살아본 경험은 없지만 거기 여러 번 이제 현장을 가봤거든요. 근데 일단 뭐 쇼핑하기 참 좋고 쾌적하고 사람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실거주자분들의 만족도가. 그래서 직장만 잘 들어오게 되면 참 좋은 동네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제 직장이 많이 생겨야 돼요, 송도는. 왜냐하면 지금 현 시점에서는 송도에서 서울로 출퇴근하기는 거의 뭐 불가능이죠, 불가능. 너무 힘들죠. 매일 출퇴근을. 예. 차 타도 힘들고 기존의 지하철 이용해도 힘들고. GTX가 생기게 되면 많은 영향을 주긴 할 겁니다. 왜냐하면 살기는 좋은 동네인데 서울 출퇴근이 안 되니까 사람들이 포기를 한 거거든요. 근데 출퇴근도 가까워진다 그러면 이쪽에 와서도 많이 살 거는 같아요. 근데 송도에 대한 것들은 이 GTX역이 실제로 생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송도 자체 내에 여러 가지 회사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느냐가 제일 관건이 됩니다. 네. 왜냐하면 얘네가 보시면 10만 세대가 넘어요. 10만 세대가 넘는 그런 엄청난 많은 공급량이 있는 거죠. 투자에선 좋은 건 아니죠. 네. 동탄이 맨날 물량 폭탄이다, 물량 폭탄이다. 걔네가 한 11만 정도 되고 얘네도 한 10만 5천 세대 됩니다. 물량이 되게 많은 거죠. 그래서 이제 회사들이 많이 입주를 해야 되고 실제로 그렇게 자족도시를 만들려고 했죠. 이번에 3기 신도시도 마찬가지잖아요. 내용 원문은 못 보셨겠지만 내용이 뭐냐면은 자기네들도 좀 안 거야, 정부들도. 아, 생각보다 이게 조금 멀다. 의견은 틀리겠지만 제가 볼 땐 과천 빼고는 좀 별 볼 일 없거든요. 먼데 대신에 거기다가 회사들을 집어넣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베드타운을 안 만들겠다, 절대로. 두 번째, 서울에서 외곽 이쪽으로 수요가 분산될 수 있게끔 교통망을 확실하게 집어넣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의도를 알 수 있죠. 정부가 GTX에 더 역점을 두겠구나. 그 다음에 지금 서울과 수도권과 연결할 수 있는 신분당선 연장이라든가 신안산선이라든가 이런 것은 굉장히 속도가 빨라지겠다는 걸 여러분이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개념인 거고, 송도도 그런 거 영향을 받긴 받되 어쨌든 어떤 물리적 거리가 상당히 멀기 때문에 이 자체 내에 회사들이 입주를 하게 되면은 송도는 상당히 많이 상승할 수 있을 걸로 보여져요. 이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GTX 어차피 하는 거지만 길어진 거고. 그러면 이거는 뭐 지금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잠재력은 항상 갖고 있는데 그 폭발을 못 시키는 형태의 도시인 거죠.
송도는요, 인천 쪽에서는 강남입니다. 예, 인천에서는 가장 부촌이죠. 인천의 부자들은 다 송도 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천의 구도심에 있었던 기존 부자들이 다 송도로 가는데, 조사해보니까 송도를 구입한 어떤 투자든 실거주든 서울 쪽에서 이렇게 유입이 된 수치는 거의 없어요. 10% 남짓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서울 사람들이 안 사주면요, 여러분들 신도시 가격이 안 올라요. 그죠? 판교나 위례나 광교나 이런 애들이 왜 올랐을 것 같아요? 다 강남 애들이 사준 거거든요. 근데 그 밑에까지 안 가요. 평택이니 저기 파주니, 양주니 남양주니 아니면 뭐 동탄 이런 데까지 안 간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죠? 동작구가 왜 이렇게 많이 올라요? 이건 실무에서만 들을 수 있는 얘기긴 한데, 왜 이렇게 많이 오를까 했더니 뭐가 좋아지고 좋아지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강남 애들이 싸니까 산대요. 근데 아파트 33평이 15억이거든요. 여러분 싸지 않잖아. 33평이 15억인데 뭐가 싸, 그죠? 전혀 안 싼데 그들의 눈에 비칠 땐 싼 거야. 지네 집은 30억이거든. 근데 두 정거장 가서 보니까 우리 집 반값이네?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강남 애들이 손을 건드려주게 되면은 무조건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근데 걔네들은 절대 먼 거 안 사요. 일단 강남에서만 사. 두 번째, 돈이 쓰다 쓰다 이제 강남을 살 게 안 된다 그러면 강남에서 가까운 쪽만 삽니다. 강동구나 동작구나 위에 성동구나 용산이나 요 정도까지만 사지 멀리 안 가요. 그래서 멀수록 진짜로 가격이 잘 안 오릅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특성이 그래요. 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도 사실 서울 쪽에서 내려오기는 힘들고 GTX가 개통됐을 때는 뭐 투자 수준 일겠지만 일부의 실거주 정도 수요가 내려오기 때문에 영향은 받을 수 있으나 뭐 폭발적인 수요가 생기는 건 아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송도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회사들의 입주가 빨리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미진합니다. 그거는 뭐 향후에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겠고 빨리 넣어주게끔 해야 되는데 경제 특구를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힘이 약했었죠, 그동안은. 근데 탄탄해요, 가격은. 왜냐하면 실거주는 너무 좋아. 한번 살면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건 좋더라고요. 저도 여러 번 갔는데 좋긴 좋아요. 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교육에 대한 프리미엄이 생기고 있고요. 예, 당연히 부자인 사람들이 들어가면 무조건 교육 특구가 됩니다. 예, 당연하겠죠, 어디든. 예. 강남 같은 경우도 옛날에 뭐 교육에 대한 거 없다가 학교들을 몰아놓으니까 8학군이 된 거고, 목동 같은 경우도 아무런 어떤 학군에 대한 프리미엄 없었지만 여의도 사람들이 다른 데로 부자잖아요. 금융권 계통도. 거기 모여 살다 보니까 상승하게 된 거고, 다 그런 식이거든요. 판교 같은 것들도 그렇죠. 그죠? 판교 분당, 예전엔 평촌이 최고였는데 판교 쪽이나 분당 쪽이 부자인 사람들이 몰려가니까 바로 역전돼 버리죠. 네, 그런 현상들. 그래서 여기서도 인천 쪽에서는 교육 프리미엄이 가장 강한 동네다. 이런 것들은 <clears throat> 가격을 상승시키는데 매우 유리한 요소죠.
그래서 GTX가 송도의 집값을 영향을 좀 줄 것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연식은 다 비슷하죠. 신도시다 보니까. 그래서 역세권 위주로 투자를 해야 된다. 초역세권 위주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잠깐 지도 볼게요. <clears throat> 송도 쪽은 인천도 있고, 자, 여기에요. 이쪽에 이제 들어서게 되는데, 블럭 이름이 뭐 F15, F16, F14, F13 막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처음 가보시지 않으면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헷갈리는데, 이렇게 거대하게 생겼고요. 계속적으로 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요 일대가 보게 되면 상당히 대기업들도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롯데몰도 있고요. 신세계몰도 있고요. 이랜드몰도 있고요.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그죠? 그다음 포스코 같은 건 포스코 타워도 만들고, 이거 다 포스코예요. 포스코, 이 더샵 브랜드, 그죠? 네, 포스코는 이쪽에 아주 목숨 걸었습니다. 다 거의 휩쓸다시피 했어요. 네, 그래서 상당히 많은 브랜드가 있는 곳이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는, 역에서는 멀지 않은 곳까지는, 뭐, 요런 정도의 블록에까지는 한 도보상으로 한 10분 거리에 있는 것들 있죠? 네, 그런 것까지는 괜찮다고 봐야겠죠. 이쪽은 뭐 어차피 다 공원 쪽이고, 그러면 요 라인 쪽에 있는 것들이 가장 수혜를 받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요쪽 일대들이 가장 좋을 걸로 보여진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생겨야 되거든요. 여기가 회사가 생기는 거잖아. 엄청나게 많은 수요가 창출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이쪽 일대가 다 좋아지게 되는 건데, 네. 이제 언제 생길지 이런 부분이 좀 우려스럽죠. 자, 그 다음에